저 경기에서 온 홍정표입니다. 저는 어, 윤동주 시인의 서시를 낭송이 아닌 노래로, 우리 아까 예총 회장님께서 어, 노래를 많이 작곡을 하셨다는데 참 존경스럽습니다. 저는 다 아시는 노래, 아마 여기에 계신 분들이 모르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리라 생각되는 윤동주 시인의 서시를 노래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죽는 날까지 아내를 울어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의 바람에도 나는 외로워했다. 별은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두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친다. 별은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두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 걸어가야겠다.
하겠다. 오늘 밤에 그 평화로운 바람에 실치운다. 감사합니다.
정다운 시인입니다. 오늘 낭송연합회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악. 택배 상자 속의 어머니 박상률. 서울 관악구 신림 이동. 소리나는 대로 꼬불꼬불 적힌 아들네 주소. 칠순 어머니 글씨다. 용케도 택배 상자는 꼬불꼬불 옆길로 새지 않고 남도 그 먼 데서 하루 만에 서울 아들집을 찾아왔다. 아이쿠 어머니! 그물처럼 단단히 노끈을 엮어놓은 상자를 보자 내 입에서 나도 모르게 터져나온 곡소리. 나는 상자 위에 엎드렸다. 어머니, 어쩌자고 이렇게 단단히 묶어놨소? 차마 칼로 싹둑 자를 수 없어 노끈 매듭 하나하나를 손톱으로 까다시피 해서 풀었다. 칠십 평생을 단 하루도 허투루 살지 않고 단단히 묶으며 살아낸 어머니. 마치 스스로 당신의 간을 미리 이토록 단단히 묶어놓은 것만 같다. 나는 어머니 가지 마시라고 매듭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풀어버렸다. 상자 뚜껑을 열자 양파 한 자루, 감자 몇 알, 마늘 몇 쪽, 제사떡 몇 덩이, 풋콩 몇 주먹이 들어있다. 아니, 어머니의 목숨들이 들어있다. 하, 그리고 두 옵짜리 소주병에 담긴 참기름 한 병. 입맛 없을 땐 고추장에 밥 비벼 참기름 몇 방울 쳐서라도 끼니 거르지 말라는 어머니의 마음. 아들은 어머니 무덤에 엎드려 끝내 울고 말았다.